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X3 20D 차량에 탑승해 있는데요. 새롭게 바뀐 X3 풀체인지 20D에는 내비게이션 T-map 데이터가 들어가고요. 보시면 화면도 굉장히 화질이 좋습니다. 주차를 하게 되면 surround view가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. 사방을 이제 다른 BMW처럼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실 수도 있고요. 파노라마 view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전방도 보실 수 있고 후방도 보실 수 있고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작하심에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. Ambient light도 굉장히 신형으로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Head-up display도 두 배로 커졌고요. 반자율 주행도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입니다. 정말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바뀐 X3 신형입니다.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